또 니 놈이냐? 똥 파워 가진 녀석? 자, 똥 파워에 굴하지 않고 쫄지 말자, 쫄지 말자. 사나이 남자 스트리머가 돼가지고 이런 거에 쫄면 안 되지. 자, 찍어줘요. 와, 진짜 똥 파워다, 씨. <laughs> 선빵한테 맞았을 뿐인데 절반이나 달았어.
わかったわ。
명주중 화샤! 자, 찍어줘요.
上手だと思うわ。
좋았어. 오케이, 넘어졌다. 오케이, 뚝배기. 어딨니? 아!
うん。
나 죽는다, 나 죽는다.
倒れるわけには。
피해보 thank you. Thank you는 개뿔 금방 쳐맞는 거 보소. 오케이. 찍어줘요. 제대로 맞았다.
どこに行くの？
아, 얘부터 노립시다.
油断しない。
뭐야? 왜 이렇게 정강석화를 막 해? 이제 좀 난이도가 올라왔으니까 좀 세게 가겠다는 건가?
さすがね。
팔뚝은 노려야지. 팔뚝.
行くのよ。
오케이. 얘는 <laughs> 금방 잡는다. 금방 잡아. 아야!
力が湧き出て。
う諦めてください。体に火星が反応確認。
톱으로 날리려고 했는데 제가 잘못 눌러버려가지고 톱이 안 나갔네요. 와우.
大丈夫。バイタル危険です。生命維持最優先に。
오, 안 맞았어. 아!
可能性はあるわ。
맞아버렸네. 재수없기.
エンゲージ。
채점!
負ける気がしないね。周囲の安全が確認されました。
Nice! Good job, baby!
働きでしたわ。いやー、ちょっとやりすぎちゃいましたかね。
これくらいお前がいれば当然か。
맛있짱!
お疲れでーす。みんなで帰りを待っていますからね。
진짜 내 캐릭터는 처음에 딱 한마디만 하고 끝나네. 내가 너무 무뚝뚝한 걸 고른 듯? 이거는 주워 먹고 끝내자. 미션 클리어. 아, 이번 판도 한 번도 안 죽었다. 아, 가끔가다 자꾸 한두 번씩 죽는데 이번에 한 번도 안 죽었다. 아, 진짜 금방 깨네요. <laughs> 짜잔. 아까 프리 퀘스트였으니까 이제 바로 물약 챙기고 메인 퀘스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おかえりなさい。海域での行動はただでさえ難しいのに。
아니, 말고. 자, 저는 끝. 잠깐만. 내 방 중이라고? 소재템을 확인하고 와볼까요? 소재템. 물약 업그레이드 위해서. 휴대용이 더 많네. 안 사. 다음 퀘스트. 어서오세요. 게임 어려운가요? 후반에 가면 좀 어려워요. 네. 한 5랭크? 그쯤 가면 좀 어려워집니다. 그 전까지는 가벼운 몬스터 헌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팔로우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30프레임을 낮추니까 이제 좀 봐지나 보네요. <laughs> 나 60프레임을 하고 싶었는데 방송을. 어쩔 수 없네요. 그나마 이 게임이 30프레임이니까 만정이지. 자, 저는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직 구입을 안 하신 여러분들 스팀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월 8일쯤에 스팀판으로 나옵니다. 하실 의향 있으시면 좀 기다렸다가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컴퓨터 사양이 나름대로 괜찮으시다면 스토리를 하면서 해야 돼요. 스토리를요, 혼자서 해도 되고 사람들하고 같이 해도 됩니다. 기본 파티 총 합쳐서 4명씩 잡아갖고 이제 임무 퀘스트를 깨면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유저 한 분과 같이 그 다음에 나머지 2명은 NPC들이에요. 네, NPC들라고 합니다. 스토리 보면서 그냥 퀘스트 이렇게 막 고르고 그런 거예요. 몬스터 헌터랑 진짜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海域濃度推移、誤差範囲内。ミッシ ョ ンを開始してくだ さい。
아, 이번 어디 있지? 저쪽에 있나?
任務を開始します。
仕事の時間だ。
エイクレアさん、非討伐対象 のアザミと接触。
아, 쟤!
迎撃開始。はい。
니놈은 이게 제일 약점이지.
射程外から狙われています。注意してください。
빵!
気をつけろ。
아니, 다들 어디 가셨어요?
と思う。
아, 잠업들하고 교전 중입니까? 자, 저랑 유거는 이렇게 보스를 노리고 있는데.
うまいですね。クレアさん、非討伐対象のアザミと接触。迎撃開始。はい。
됐어!
ユーゴさん、かなり危険域です。今すぐに。
아, 드디어 와주셨군요. 야, 클레어는 뭐하고 있냐? 힐러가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中型がそちらに向かって います。
이런 NPC 같은 녀석.
撮影エリア侵入まで想定5分。
侵入予測地点。
아, 뭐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対象の荒神と接触。
살았어. <laughs> 와, 살았어. 아까 죽을 뻔했는데 살았어. 와, 진짜 아슬아슬했네요.
力のさすがね。そこ。
좋아. 그래도 이 몬스터가 그나마 고마운 게 원거리 데미지가 잘 박힌다는 거.
さす がね。
야, 나 막았는데 왜 죽고 그래?
残りわずかです。
저기요, 부활점. Thank you.
危険域です。今すぐに。
좋았어. NPC들이나 유저분들께서 피가 좀 많이 있으실 때 피 절반 정도 나눠가지고 부활이 가능합니다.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 되는 경우는 그거예요.
今のうちに体勢を。
보스들이 흑화를 할 때 버스트 모드라고 그 흑화를 하게 되면요, 그 상태에서 맞으면은 부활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랬던 것 같아.
交戦開始。了解。
좋아!
中型機エリアに侵入します。
다시 원거리! 죽었구나.
ポイント情報を送ります。どうぞ。動かない。
오고 있나? 아, 오고 있네. 롤러블레이드 탄 놈. 아, 내가 이거 지금 총 들고 있구나. 간다! 개인적으로 제일 빡세는, 제일까지는 아니고 은근히 빡센 거, 개인적으로.
心配させ。
아, 로그인 했구나. 와와와와와, 이거 피해야 될 듯, 피해야 될 듯. 저거 막는 후그 없지?
さすがね。
자, 찍어줘요!
あなたの感じる。
어디 갔어? 역시 빨라. 빨라, 빨라. 물 마셔. 오케이.
この
아, 돌아가셨습니까?
救助に向かいます。
아! 필살기 절대 못쓰게. 절대 필살기 해. 도망간다.
恐れをなしたようですね。
좋아요. 됐어요. 지침. Fast mode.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아! 내가! 살았어. 와, 진짜 두 번째야, 두 번째. 죽다 살아난 거. 완전 뭔가 마치 생환대법인데? 물 마셔.
感じる。
물 한 번 더, 한 잔 더. 오케이! 구입하게. 호! 또 도망가네. 자, 이런 거 보면 딱 몬스터 헌터 같죠? 이렇게 막 보스들이 막 도망가고 그런 거 보면.
うまいですね。上手だと思う。
자, 이제 슬슬 누우시죠? 슬슬 누워라, 애성이. 자, 인기지.
うん。倒れるわけには。
아, 인기지. 아따, 징한데?
私はもう止まりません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막기! 안 노리네. 막기! 야!
この、
이거 못 막는 거야? <laughs> 아!
うん。倒れるわけには。
안 돼! 마지막까지 죽어버리다니!
悪くない感触だ。
今行く。
와, 이번 판 얘 맷집 왜 이렇게 세?
生命維持を最優先に。
強えな。
벌써 도망반 세 번째인데? 세 번째로 도망가고 있어.
よし、やろう。
이때다!
わからない。
이거 피해. 이거 막기 안...
ハウンドワン、この
다 뚜두뚜두 맞네.
終わるわけには。反応消失。
Yes!
作戦やっぱり一筋縄ではいかないね。
아우, 드디어 깼다.
私出るのね。
진짜 맷집 오졌습니다. 남은 시간 빠미 타임. 저거는 먹고, 저거는 먹고. 아! 됐어. 오래된 목상. 어서오세요. 혼자서 하는 건 힘든가요? 피지컬이 좋으시면 괜찮은데 피지컬이 좀 많이 딸린다 싶으면요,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특히 막 보스들 중에 흑화가 되는 애도 있죠. 걔네들은 좀 많이 진짜 어렵습니다. 살짝 다크소울을 맛볼 수도 있고요. <laughs> 살짝 다크소울을 맛보게 되는 보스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제가 볼 때는요, 하다가 도저히 못 깨겠다 그 정도의 난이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제 막 게임 해보려고 하는 거라서요. 아, 이거요? 아, 이거 그래도 초반에 이제 이게 퀘스트가 랭크별로 있거든요. 1에서 7랭크까지. 그 중에서 이제 4랭크까지는 할만해요. 혼자서. 5랭크부터 살짝 좀 어려워지고 점점.
回帰島派生クリサ ンセマムの乗組員の皆さん、先ほどグレイプニルからの声明が発表されました。至急ロビーに集まってください。繰り返します。乗組員は至急ロビーに集まってください。声明？とにかく行ってみましょう。フィムはここにいてね。
언제 인형 사셨어?
どういうこと？
에?
グレイプニルが赤の女王の壊滅を宣言したって。
嘘だろ。
残念ながら真実のようです。これがその報道です。
내부 분열인가?
本日未明、バランによる情報をもとにグレイプニルの鎮圧部隊が赤の女王の本拠地を襲撃、見事鎮圧に成功した模様。グレイプニル側の死者負傷者はゼロ。一方、潜伏していた赤の女王たちは拿捕され、フェンリル本部へと移送された模様です。
おい、この少年。
응?
間違いない。ニールだ。くそ。
フェンリル本部へ移送。
동생이 부상당했나 보네.
オーディンに 登場させるつもりなんだろうな。
赤の女王のエイジは海域を戦乱に巻き込んだ犯罪者。処刑代わりに使われることだって。
なお、これを皮切りに各地の赤の女王のアジトへ同時に鎮圧部隊が投入され、先ほど赤の女王の無力化に成功したとの宣言が出されました。
ベルナーはどうなったんだ。無事なのか。
ベルナーを捕らえたら、グレイプニルは間違いなく報道するだろう。
ええ、まだ見つかっていないようです。所在情報への懸賞金が引き続きかけられています。
ベルナ。
혼자서 뭐하니?
ピムが人型アラガミ。
아, 모르고 있었던가?
消えればみんなを。
수전증.
少々無理が過ぎたか。
ポイントアルファに向かった先遣隊全滅。後続の応援部隊の応答もありません。ベルナーはどこだ。探せ。全部隊索敵に集中しろ。
ここは通さん。
あっけないものだな。父上、俺はここにいるぞ。捕まえてみろ。
発見。ベルナーを発見しました。
速やかに拿捕せよ。戦争犯とはいえ総督の子息だ。ただし抵抗すればその限りではない。
了解。ベルナー、人気を下ろせ。投降しろ。
とうに賽は投げられた。覚悟はできているな。
この野郎、よくも仲間を。
待て、迂闊に手を出すな。銃で仕留めるぞ。
총으로도 끝낼 수 있을까?
撃て。
아, 진짜 끝나는 거요?
今だ、取り押さえろ。こちら鎮圧部隊、ベルナーの鎮圧に成功。
よくやった。ベルナーの身柄を拘束し、本部に移送しろ。残りの隊員はそのまま北上し、赤の女王の居住施設の鎮圧に当たれ。各地から逃れてきた負傷者や非戦闘員が集まっている様子だ。鎮圧にはさほどの労力もかからんだろう。
非戦闘員と言いますと、女性や子供ということでしょうか。
ああ、だが奴らはエイジだ。同情はいらん。貴重なオーディンの餌だからな。
뭐 우리 쪽 애들 말하는 건가?
一匹も逃がすなよ。
了解。直ちに鎮圧に向かいます。
このゲスどもが。
これは。
人はどこまで醜くなれるものなのか。
撃て、撃て。
그는 좋은 질럿이었습니다.
化け物め。
待て、ベルナーに暴走の兆候だ。こうするように周囲の海域が急速に活性化している。奴にはもう手を出すな。回覧が起きるぞ。
引け。ここから先は通さん。
引くぞ。
これだけ殺しておいてふざけるな。
貴様、待て。
그놈의 자존심이 뭐라고. 에?
ここは、と、さん。
아니, 난 막을 줄 알았는데 그걸 또 맞아?
暴走が
始まる。
海域が急激に活性化。周囲の部隊は至急退避せよ。
海乱だ。海乱が起きるぞ。逃げろ。
왠지 싸우기가 싫어짐. 나 지옥을 맛볼 것 같아 왠지.
総 督、ベルナーの鎮圧完了いたしました。
<laughs>
そうか。部隊員にご苦労だったと伝えてくれ。
はい。あ、いや。
どうした？
ベルナー鎮圧と同時に海乱が発生。部隊は全滅したとの報告が。
ベルナーが回覧を起こしたというのか。
はい、おそらく。
혹시 처음부터 회담을 일으킨 범인은?
愚かなことを。回覧の被害状況。
は。赤の女王の最後の抵抗により、各地で小規模な回覧が発生し、未だ拡大を続けています。現時点では散発的な状態であり、主要な港およびフェンリル本部への影響は、いや、これはベルナー鎮圧ポイントから発生した回覧に引き寄せられるように、各地の回覧が集まってきています。これは大回覧。このまま行くとフェンリル本部が丸ごと飲み込まれます。
なんでこんな。
ベルナーを慕う赤の女王たちの思い、我々への怨念か、あるいはその両方か。オーディン全機を投入する。
오딘 하나만, 저게 오딘인가봐요.
全機の投入ですか。無茶です。調整が終わっていませんよ。
総督府からの命令だ。
何が起きているんです。せめてそれを教えてください。
大回覧だ。ベルナーは海域の大回覧を引き起こし、世界を海域で押しつぶすつもりだ。
各地から徴用したエイジは500を超えた。奴らを使ってオーディンを動かせ。欠陥があろうがなかろうが構わない。やるんだ。でなければ我々は滅ぶぞ。
에이지들이 오딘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희생당해가지고 오딘이 살아 움직이는 거요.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토사구팽일 수도 있고. 어쨌든 팔아봅시다. 나는 뭐 업그레이드 할 게 있는지도 모르겠다. 다크문 강화가 가능하네. 이건 아직도 안 되고. 다크문이 훨씬 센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무기가 지금 데미지가 몇이지? 320. 좋아. 강화해야 되겠다. <laughs> 하자. 하자. 강화하자. 오케이. 세지면 나야 좋지. 바로 그대로 옮겨지네. 내가 이거 꼈지. 인스토에서 좀 빼갈 건 뺄 수 있으면 좋은데 빼가는 게 없어가지고. 아까 이거였던가? 대충 집어넣어 줍시다.